정욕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다가 구원파 이단 이유와 연결지어 설교하게 되는 이유는 구원파 안에는 음란 죄의 역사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거듭났는데 왜 정욕을 이기지 못하는가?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 구원받은 증거가 무엇인가? 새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에게는 육신의 욕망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다는 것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파에서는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또 우리 정통교회 안에서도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거듭난 경험이 있다고 하면서도 육체의 욕망을 이기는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거듭나지 않았거나 잘못된 신앙으로 이탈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자요, 은혜에게서 떨어진 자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약 7년 만에 폴워셔 목사의 설교와 잭 푸닌 목사의 설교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신비로운 것은 너무나도 저와 똑같은 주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잭 푸닌 목사에게 저는 배운 적도 없으며 또 잭 푸닌 목사에게 제가 영향을 미쳤을 리도 없습니다. 그는 인도에 있고 나는 한국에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주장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폴 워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듭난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설교하면서 제가 평소에 주장하던 진리를 똑같이 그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듭나면 변한다는 것입니다. 거듭나면 반드시 성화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청교도들이 일관되게 주장하는 거듭난 사람의 특징입니다.
또 잭 푸닌 목사와 폴워셔 목사가 인용하는 성경 본문도 제가 인용하는 성경 본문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1장 또는 에스겔 36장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1장 29절과 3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다시는 이르기를 아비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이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은 자마다 그 이가 신같이 각기 자기 죄악으로만 죽으리라. 이스라엘 나라에는 이런 속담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속담대로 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누구에게? 그들입니다. 그들은 27절에 하나님의 씨가 심겨진 사람입니다. 즉 신약의 표현대로 하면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씨가 심겨진 사람들 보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1절에는 새 언약으로 맺어진 사람입니다. 새 언약으로 맺은 사람은 앞으로 그의 인생에 이런 이런 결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서술해 놓고 있는 것이 예레미야 31장입니다. 이것을 줄기차게 강조하는 분이 잭 푸닌 목사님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4절에서 28절에 보면은 주님과 새 언약으로 맺은 백성은, 즉 구원받은 사람은 삶이 정결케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 자체가 갈수록 죄가 소멸되고 의가 풍성해지고 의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22절은 의의 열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당신들의 마지막은 영생이 보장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의의 열매, 거룩한 열매가 맺어지는 생애로 살다가 죽지 아니한 사람은 영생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바울 신학도 마찬가지고 예레미야 31장도 그렇게 증거하고 있으며 에스겔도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정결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주어졌기에 변화됩니다. 하나님이 씻기시는 역사가 그 인생에 일어납니다. 레마의 말씀으로 날로 날로 씻어갑니다. 깨끗게 하십니다. 나중엔 완전히 거룩한 사람이 됩니다. 완전히 거룩한 사람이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수준을 말합니다. 이것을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4장 1절에 죄가 그쳤음이니 합니다. 놀라운 선언이 아닙니까? 인간은 평생토록 죄만 짓다가 갈 숙명입니다. 그런 인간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거듭나서 성화되면은 의만 행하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으로 변모되어 버립니다. 그런 방향으로 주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은 인도해 가십니다. 이끌어 가십니다. 저는 예수를 믿은 지는 50년 정도가 되었고요. 거듭난 지는 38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듭난 지 38년이 되었어도 20몇 년이 지나도록, 28년이 지나도록 전혀 죄 짓는 생활이 중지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자제는 하지요. 그러나 거듭나기 전과 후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종교인으로서 살 때도 죄를 안 지으려고 열심히 발버둥을 쳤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거듭나서도 죄를 범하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쳤을 뿐이지 크게 진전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로마서 6장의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진리를 경험했습니다. 그 이후로 성화에 있어서 놀라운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급격한 성화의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어도 거듭나서도 끊임없이 나를 지배하던 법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죄의 법입니다. 죄를 범하는 나 자신이 어쩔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막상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맞닥뜨려지면 어김없이 육신이 약하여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6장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났다는 이 진리가 내 몸에 몸소 체현될 때 적용될 때에 삶이 달라졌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이 마음속에 실현되었습니다. 그리스도가 골로새서 3장 1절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하기 때문에 죽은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초대교회 신자들은 다 그 정도 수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죽은 적이 있고 지금은 살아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부활한 상태라는 겁니다. 이것이 저에게도 현실화되었습니다. 그래서 3절에 골로새서 3장 3절에 너희가 죽었고 내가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품에 감춰져 있다. 하나님의 안에, 하나님의 품에 숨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감싸고 있습니다. 마치 암탉이 병아리를 품고 있듯이, 날개 속에 품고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으로 나를 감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품이 감싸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죄의 유혹이 다가올 때에, 맞닥뜨려질 때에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우연히 정욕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검색해 보니까 젊은 목사들이 몇 명이서 정욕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토론하는 내용을 들어보았습니다. 그 목사들은 말하기를 여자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것이 아니냐. 그런데 그 아름다운 여자를 보고 음욕이 일어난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냐. 이러면서 서로 맞장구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들의 사고방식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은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에서 간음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을 확인해 보세요. 관음죄를 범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서엔 내가 네 눈과 서약하였으니 어찌 처녀를 음욕의 눈으로 바라보랴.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네게 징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7절에 보면 내 마음이 눈을 따라 움직인 적이 있었던가. 내 마음과 눈동자가 같이 움직였던 적이 있었던가. 이래 말합니다. 미국의 2차 부흥을 이끌었던 찰스 피니 목사가 말하기를 신자가 죄를 범할 때는 반드시 눈과 마음이 함께 동요를 일으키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죽은 시체라면 이쁜 여자를 향해 눈과 마음의 동요가 일어나겠습니까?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것입니다. 시체는 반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로마서 6장의 진리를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 죽었다면 그는 딴 세상에 있는 것처럼 되어버립니다. 인간의 육신의 눈에 보이는 세계에 대해서 이제는 무반응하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내 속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버린다. 과거에 살던 방식에 대해서는 죽었습니다. 현세에 대해서도 죽었습니다. 현세 것에 대한 탐욕도 죽었습니다. 욕망도 죽었습니다. 현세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이제 살지 않습니다. 나는 거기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은 오직 내 속에서 살아가시는 예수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현 세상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31장 29절에 아버지가 쓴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도 이가 쓰다 하는 속담이 통용되는 시대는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아비가 쓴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이 이다 하는 속담이 무슨 뜻이냐면은 기독교의 원죄 교리입니다. 기독교에 입문하면서부터 배우는 교리는 인간은 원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원죄를 타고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손은 모두 죄인이요 평생토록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숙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파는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죄를 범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지은 죄, 현재 짓는 죄, 미래에 지을 죄까지 다 속죄해 주셨으므로 나는 이제 앞으로 아무리 많은 죄를 지어도 천국 가는 것을 믿는다고 주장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잘못 읽어내었습니다. 잘못 해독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너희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리라 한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한 본문은 예레미야 31장입니다. 예레미야 31장을 전후 사정을 자세히 한번 훑어보세요. 새 언약으로 맺은 백성에 대한 상세 설명서가 예레미야 31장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도 예레미야 31장에서 말하기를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인간을 만들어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신다고 가르칩니다. 구원파의 주장은 틀렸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의 구속사는 죄만 짓고 갈 인간을 구원하여 구출하여 칭의를 주십니다. 칭의 다음에 계속해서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학적 용어로 성화랍니다. 잭 푸닌 목사나 폴 워셔 목사나 똑같이 이렇게 주장합니다. 저 이호수 목사처럼. 나중에는 완전히 죄 짓는 삶이 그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너희가 죄를 그쳤으니, 죄를 그쳤으니 베드로전서 4장 1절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제 인간의 죄의 속성을 타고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는 평생토록 죄를 짓습니다. 이런 핑계가 하나님 앞에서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뭐 그렇게 살다가, 이방인들은 그렇게 살다 가는 겁니다. 멸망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으로 맺은 백성, 의인된 백성이 죄를 계속해서 범한다면 그는 잘못 믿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교리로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주님께서 각기 새 언약으로 맺은 백성은 각기 자기 죄악, 자기 인생에 지은 죄악 때문에 죽으리라. 각기 자기 죄악으로 죽으리라 하십니다. 이 관점을 에스겔 선지자는 만약 의인이었다가도 죄를 계속해서 지으면 멸망을 받는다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6절은 26절은 짐짓죄를 범한즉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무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심판만 기다리는 것뿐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0절에서는 주께서는 다시 한번 자기 백성을 재판하신다고 하십니다. 심판하십니다. 의롭다 함을 받은 후에 다시 계속해서 죄를 범하는 상태로 살아간다면, 성화되지 아니하고 살아간다면 그 영혼은 멸망받는 것이 성경의 경고입니다. 왜냐하면 새 언약으로 맺은 사람에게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능력을 주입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경건에 속한 모든 능력을 주십니다. 핑계 대지 마십시오. 내가 원죄를 타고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늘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에, 그런 논리를 전하는 목사의 말에 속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성령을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죄를 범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그런 능력을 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죄를 범하고 있는 신자라면 거듭나지 않았거나 아니면 이단적인 그 구원파와 같은 이단적인 가르침을 추종하고 그런 교회에 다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성교회, 정통교회도 구원파는 아니지만은 버젓이 대한예수교 장로교회, 감리교회, 성결교회 간판을 걸어놓고 구원파와 같은 구원론을 전파하는 교회가 수두룩합니다. 지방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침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주장을 하는 형제들과 교제 단절하십시오.
도망치십시오. 그런 교회와 결별하십시오. 자신감 없습니까? 당신이 내 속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만을 붙들고 신앙생활할 자신감이 없다면 당신은 아직까지 구원받은 사람도 아니요 거듭난 사람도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했습니다. 초기 시대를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이 어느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해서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시켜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평생토록 그들을 성경 가르치고 목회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3개월 혹신 길어봐야 한 3년 한 지역에 머물다가 떠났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고아와 같이 버려진 게 아닙니다. 낙동강 오리알처럼 버려진 게 아닙니다. 왜? 무엇을 붙들고 신앙생활합니까? 자기 속에 오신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그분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면은 날로 날로 성화됩니다. 날로 날로 이제는 성화될수록 죄를 범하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3장 마지막 절에 우리가 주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는 요인은 주님의 영을 따라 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바른 가르침을 전하는 교회, 그런 교회에 다니셔야 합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잘못된 교리를 전파하는 교회에서 도망쳐야 됩니다. 더러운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서 떠나라 하십니다. 떠나야 내가 너희를 나의 자녀로 대우해 주겠다, 영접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히 구원파, 지방교회, 형제교회, 성경침례교회 이런 교회에서 도망치십시오. 그런 형제들이 집에 찾아오면 더 이상 교제하지 마십시오. 오직 구원받은 사람은 자기 속에 오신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성령을 붙들고 인도함을 받아 삽니다. 그렇게 사는 삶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